아니, 니들 쉬라고 했잖냐? 응? 설날 무슨 장사야? 봐라, 봐. 손님 아무도 없네.
어차피 갈 데도 없어요. 그냥 문 열어요.
주민은? 너도 갈 데가 없냐?
저요? 한창 때 팍 벌어놔야죠. 아, 그리고 사장님, 설날은 쉬는 날이 아니고 서는 날이라고요. <laughs>
미친 것들, 주둥이만 살아가지고. 그래라, 그럼. 잘 한다, 잘. 야, 이렇게 피를 많이 흘렸는데 살아있다고!
결국 이미라도 죽었어요. 열여섯 번이나 찔렸는데도 살아있다는 게 놀라웠는데.
들었습니다.
그런데 장 사장님, 혹시 원한을 살 만한 일이라도.
뭐, 술집을 하다 보니까 사소한 일이야 왜 없겠습니까? 하루에도 열 번 더 있지. 아, 그래도 이 구로동에 전광팔이 하면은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, 원한까지야, 뭐.
그럼 이 손님 중에 이상한 사람은 없었습니까?
그놈들이.
뭐예요?
어? 뭐야, 왜 그래? 손님이 때렸냐? 아이씨, 술 처먹으러 왔으면 곱게 처먹고 가지. 씨. 당신들이 우리 애 때렸어.
그래, 때렸어. 씨, 술집년이 이찬 당한데 어딨어, 씨!
나 이 바닥에서 잔뼈 긁은 놈이다. 와, 아니, 대갈박에 피도 안 마른 것 같은데. 큰일 치르기 전에 그만 가라, 예? 대식아, 손님 나가신다. 계산서 갖고 와라.
이것들이 쓴맛을 못 봤나, 이씨.
어이, 좋게 말할 때 곱게 가, 예? 아가리에 칵 그냥 술병 꽂아갖고 묻어벌기 전에.
뭐라. 묻어버려.
그래, 술병 한번 꽂아봐. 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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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꽂아봐, 이씨. 꽂아!
술집에 요거밖에 없냐? 응? 태식아, 가자, 응?
에이,
음, 사장님 멋져요. 채소.
에이, 재수가 풀리니까. 야, 오늘 가게 문 일찍 닫아. 괜히 또 심야 영업 단속에 걸리지 말고. 나 간다, 에?
이라, 우리 오늘 사장님도 일찍 가셨는데 올라이트 할까?
아, 좋지. 우리 명수 씨도 부를까?
야,
이 상관부터 했었어요.
한 놈은 좀 말끔하게 생겼고요. 두 놈 다 키가 한 백칠십오 정도? 참, 그리고 그놈들 전라도 사투리 쓰는 것 같았습니다.
그래요?
그 광주에서도 여종업원 살해한 놈들 있었잖아요. 그 놈들 같은데요.
한 달 내 같은 사건이 벌어졌다. 이 동일범이 백발백중인데. 야, 왕 형사.
네.
광주 사건 몽타주 빨리 입수해봐.
내가 그런 양아치 같은 놈을 잘 아는데 자빠져서 만화나 보고 비디오나 보고 그런 놈들이에요.